부채가 있는 가구는 벌어서 쓸 수 있는 돈 3분의 1이 넘는 연간 1,500만 원가량을 원리금 상환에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정부가 가계부채 상환 방식을 거치식에서 분할 상환식으로 바꾸게 되면서 가계 상환 부담이 증가했고요. 단기적으로도 민간 소비 부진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국회 예산정책처가 통계청 가계금융과 복지보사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부채 보유 가구의 처분 가능 소득은 평균 4,635만 원, 원리금 상환액은 평균 1,548만 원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처분 가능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액 비중은 33.4%로 사상 처음으로 30%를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전체 가구의 처분 가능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액 비중은 26.6%로 30%에 못 미쳤지만 실제 빚을 지고 있는 가구만 따로 떼내서 상환 부담을 따져보면 이보다 더 훨씬 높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